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영상은 뉴발란스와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뉴발란스에서 이번 겨울에 새로 나온 케이브다운과 함께한 겨울 아우터 스타일링이랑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뉴발란스의 케이브다운이 왜 케이브다운인지 제가 한번 찾아봤는데 동굴을 뜻하는 cave에서 영감을 받은 아우터라고 해요. 동굴이 이제 외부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그런 곳인데 이제 뉴발란스 케이브다운도 추위로부터 우리를 지켜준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뉴발란스의 케이브다운이 기존의 다운 자켓들이랑 어떤 차이점들이 있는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일단 컬러는 총 5가지로 출시가 되었고요. 첫 번째 컬러는 샌드 컬러예요. 그래서 이 컬러가 진짜 뭔가 오묘한 컬러거든요. 그래서 샌드라는 이름을 들었을 때 조금 베이지 느낌이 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받아보니까 약간 연두색 느낌이 더 나는 그런 컬러였어요. 약간 피스타치오 같은 느낌의 컬러입니다. 톤 다운된 메로나가 생각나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뭔가 컬러도 굉장히 독특하고 그래도 뭔가 톤이 어느 정도 다운돼 있어서 스타일링 하는데 크게 어렵지는 않았던 그런 제품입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컬러예요. 그 다음은 이 제품은 마블 컬러입니다. 그래서 약간 대리석이 생각나는 쿨 톤 느낌의 밝은 회색입니다. 최근에 나온 패딩들이 블랙 아니면 완전 화이트 컬러들이 많이 나오는데 너무 화이트 컬러는 금방 까매져서 조금 입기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살짝 이렇게 회색기가 들어간 이런 제품들 입으시면 화사하게 겨울 스타일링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은 머드 컬러입니다. 그래서 약간 진흙 같은 느낌이라고 해서 머드라고 이름을 지은 것 같더라고요. 흔히 생각하는 그런 회색 컬러입니다. 그래서 앞에 마블 컬러는 약간 쿨 톤의 연 회색이었다면 이 제품은 약간 웜 톤의 베이직한 회색 느낌이에요. 사실 이런 컬러는 굉장히 무난하죠. 다양하고 쉽게 스타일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블랙스톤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블랙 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블랙 컬러 패딩은 사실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기본 패딩이 없으신 분들은 블랙 컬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도 항상 거의 블랙 컬러를 제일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남성분들은 이 블랙 컬러 많이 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4가지 컬러랑 또 한 가지 있는 컬러가 사파이어 컬러인데요. 파랑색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사파이어 컬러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디테일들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브 다운은 recycle 원단이랑 친환경 충전재를 사용을 했다고 해요. 불필요한 부자재들도 최소화해서 제작을 했다고 합니다. 디자인을 보시면 굉장히 깔끔해요. 그래서 제가 이 제품 제일 좋았던 점이 여기가 이제 자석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추울 때는 지퍼 막 올리기 막 손 시려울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자석으로 닫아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머니 부분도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닫아도 되고 안쪽도 이렇게 보드라운 소재로 되어 있어요. 안에는 기본 심플한 패딩이고요. 목 부분에 이렇게 시보리 있고 요 후드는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요 후드 떼고 착용하셔도 되고 이렇게 달고 착용하셔도 됩니다. 앞면에는 고무로 이렇게 로고가 되어 있는데 튀지 않은 컬러로 되어 있어서 은은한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어요. 겨울에 아우터들 너무 무거우면 사실 몸이 엄청 피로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정말 가벼웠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입체적인 패턴으로 제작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착용했을 때 착용감이 굉장히 편했어요. 뭔가 딱 맞춤 아우터처럼 편안하게 입을 수 있었던 그런 패딩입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All I want, all I want, all I want is satisfaction. So make a move, baby, you got nothing to lose. Give me that, give me that, give me that good reaction. Gonna make it right, little like an offer I can't refuse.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 me so high, you always make the highlights. I love the way we vibe, vibe. You're like a centerfold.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Ooh, that sugar sweet. Ooh, that sugar sweet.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자, 이렇게 해서 뉴발란스에서 새로 나온 케이브다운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올겨울은 제가 느끼기에는 작년보다 뭔가 추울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겨울 아우터 장만 예정이신 분들은 뉴발란스의 케이브다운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영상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ing this devotion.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